충주 청수탁 A, 음성대서한맘 A 대표자 한 분씩 단상으로 와주세요.
야, 그걸 공기가 고맙네.
충 A, 하누리, 하누리클럽 A, 허니푸퍼 피퍼
저렇게 받는 게 더 어렵다니까.
그래요. 멍 때리고 있다가.
뚝딱 A, 스마트 A, 괴산 A, 오송세발 A, 해피동.
했는데 B를 다리가 되니까 저렇게 먹을 수 있는 겨.
아니, 내가 아, 하트구나.
어, 하트.
하트, 모양이 하트네. 그럼 내가 먹어야지. 뭐요? 아이. 원래 그런 하트야.
해봐, 해봐, 해봐. 까베기가 쉬워요. 하트가 아니라.
아, 허니푸퍼. 남자 초등부 괴산비 윤재근, 임내수, 강성수, 조용승, 승리탁구, 정충원, 괴산비 윤재근, 임내수, 강성수.
초등부입니다. 스마트 A, 충, 청주 청수탁 A 대표자 한 분씩 진행, 진행석으로 와주세요. 리더스 동호회, 나이스 동호회 대표자.
우리하나 B, 얼리클럽, 안홍열, 김은택, 곽동우, 한명수, 두리하나 B, 조대희, 정대규, 박주찬, 라종원, 카타 출전하세요.
이수경! 여기 얼음물, 얼음물! 이수경!
남자 초등부입니다. 영훈동암 A, 최강탁구클럽 대표자 한 분.
진행석으로 좀 와주세요.
김성목 나이스!
야, 씨발. 야, 허리병신 하나 데리고 치는데도 안 되는겨?
힐링타클럽 이영래, 강기훈, 박창인, 윤일중, 오창
남태형이?
식, 장원기, 이상혁, 음성대성광회인 이용재. 자, 그리고 경기 끝나시면 를 영구로 해서 탁구대회에다가 좀 올려놔 주시고.
여긴가 보다. 삼 타 삼 타인가 보다.
중급부입니다. 영훈종합의 음성대성광
한 달도 안 돼도 안정성 있게
청주동회 금화클럽 B, 충북동회 B, 충북동회 C.
좋은 걸 쳐야 되잖아. 모리스토리다가 한참 친 다음에 내가 쓰는 거 스펙돌, 스펙돌이 좀 그 타구감이, 타구감이 굉장히 땅땅거려. 정도밖에 안 됐는데 나도 그 전에 저기 일본 타구감이 굉장히 좋아.
리더스 동호회 신명철.
리더스 신명철, 조관현, 정기택, 정한철, 나이스 대회.